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BMW 420d 그란쿠페 비전 100입니다. 2017년식이며 46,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xDrive 모델입니다. 카본 스포일러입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실내입니다. 레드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하만카돈 오디오가 적용되었습니다. 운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열선 핸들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6,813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듀얼 에어컨과 열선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에어 벤트와 열선 시트입니다. 트렁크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